레트로 휴대용 비디오 게임 콘솔 진짜 대박이에요. 3.5인치 IPS 스크린이 선명하고 해상도도 good good. 64GB에 만개의 게임이 들어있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즐길 수 있어요. 다양한 언어 지원 덕분에 외국어로도 쉽게 사용할 수 있고 리눅스 시스템이라서 안정성도 뛰어나요. 디자인은 레트로 감성이 물씬 느껴져서 소장 가치도 완전 짱. 친구들과의 게임 대결이나 혼자서 추억 여행하기에 딱이랍니다. 요즘 같은 시대에 이런 제품 꼭 추천해요. Oh my god. 이 미니 블루투스 삼각대는 진짜 대박이에요. 디자인이 업그레이드 되어서 스타일리시하고 휴대하기도 완전 편해요. 셀카 찍을 때 꼭 필요한 아이템인데 길이 조절도 가능해서 다양한 각도로 촬영할 수 있어요. 블루투스 연결도 쉽고 빠르니 친구들과의 순간을 놓치지 않을 수 있답니다. 데스크 홀더 기능도 있어서 영상통화나 온라인 회의할 때 유용해요. 정말 모든 상황에서 만능으로 쓰기 좋은 제품이에요. 강력 추천해요. COLMI R10 스마트 링 진짜 대박이에요. 5ATM 방수라서 수영할 때도 걱정 없고 멀티 스포츠 모드 덕분에 운동할 맛이 쏙쏙 나더라고요. 건강과 수면, 모니터링 기능도 완벽해서 내 몸 상태를 잘 체크할 수 있어요. 디자인도 남성용으로 세련되고 편안하게 착용 가능해요. 충전 케이스가 포함되어 있어서 언제든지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. 전반적으로 활동적인 라이프스타일을 지원해주는 아이템으로 추천해요.